하이염. 여러분, 저희는 새벽 기차를 타러 갑니다. 아침 7시 기차인데요. 새벽이 아니구나. 한 5시 조금 넘어서 일어났어요. 짐도 싸야 되고 씻기도 해야 되고. 어제 그냥 기절했거든요. 해가 떴나? 와, 진짜 깜깜해. 이거 보세요. 깜깜해. 여러분, 저기서 이제 뭐가 허연 게 떠올라요. 구름이 걷히고 있는 건지 어쩐 건지. 자, 이제 저희는 기차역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안다즈 호텔 너무 좋고요. 다음에 여기 와도 이 호텔에 또 묵고 싶을 정도예요. 비엔나를 떠나러 가봅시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기차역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커피랑 샌드위치 샀어요. 엄청 맛있네. 정주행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스트리아와 체코는 붙어 있습니다. 오늘은 오스트리아의 오른쪽에 있는 비엔나에서 다시 프라하로 돌아갈 거고요. 기차 타고는 한 4시간 좀 넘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갈아타지 않고요. 한 번에 날아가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프라하에 가서는 이번에 숙소가 포시즌즈 호텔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돈 좀 썼습니다. 이 포시즌즈 호텔이 포시즌즈, 여기가 그 까를교 바로 앞에 있어요. 지도를 계속 움직이면서 보면 여기 까를교 보이시죠? 바로 앞에 이렇게 포시즌즈가 있습니다. 역시 첫 화에 설명이 나와 있지만 블타바강을 중심으로 오른쪽에 좀 구경할 수 있고 왼쪽에 조금 구경할 수 있습니다. 역시나 정주행하신 분들은 우리 다 봤쥬? 저희가 첫날 묵었던 인터컨티넨탈 프라하가 이쪽에 보이네요. 오늘은 체코로 넘어가서 그냥 여기 호텔 근처, 그리고 이쪽에 까르교 살짝 넘어가서 여기 근처에 있는 존 레논의 벽, 그렇게 구경을 합니다. 여행 끝나간다. 지금 내려야 돼, 오빠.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맞아, 이 옷이었어요. 여러분, 우버를 타러 가는데요. 기차역에는 우버를 타는 데가 지정이 되어 있어가지고 아무 데서나 못 타요. 1B로 나와야 된다고 합니다. 사실 검색하면 다 나와요. <laughs> 여러분, 나와보니까 프라하 바로 이 기차역에서 이게 왼쪽? 이쪽에 이 주차장 쪽에서 우버를 부르면 되는 것 같아요. 택시 승강장 지나서 있으면은 우버가 오네요. 비가 조금 와요. 생화예요. 너무 냄새가 좋다.
냄새.
생화, 생화. 와, 여기도 생화. Hello, how are you?
Mr. Anson?
Yes.
Sorry for my pronunciation. <laughs> I will just get the reservation. I'll be right with you. So, Mr. Sir, if I'd be so kind to ask for both of the passports, please.
Yes.
Thank you so much. Perfect. So I'll just jot down the information from the passport and I'll be right with you. Is it your first time in Prague?
No.
8 days ago.
Oh, so welcome back then.
Yeah. <laughs> 단어로 말하기. <laughs> 유르 매니저님이.
So I can see that the room is all ready, so I will make the keys for you.
We can check in now?
Yes, the room is ready, no
Thank you.
Thank you.
problem. Yeah, enjoy your stay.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잘한다, 잘한다.
두루두. 좀 오래됐나 보다, 그치? 샤워실 이렇게. 욕조 이거 bath bomb 남은 거 다 쓰고 가자.
그리고
여기는 텅간.
이쪽 나라가 꼭 클리너가 없어.
아, yeah, go cleaner. There isn't. Ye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근데 포시즌즈가 좋다.
근데 view가 왜 이래?
여기는 view 좋은 데 가려면
없어. 벽view야, 벽view.
비싸.
여러분, welcome 쿠키랑 사과가 왔어요. 뭐야, 미야, 뭐야, 이거 먹는 건가? 맛있다. 달달구리하고 맛있네요. 밥 먹어야 돼요. 여러분, 여기 또 왔습니다. 이게 여행 루트를 짤 때 첫날에 도착했던 데를 마지막 날에 다시 와가지고 거기에서 공항으로 가는 것도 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약간 조금 더 내 동네 같은 뭐라지? 안정감? 안 보이던 게 더 보이기도 하고 못 느끼던 게 느껴지기도 하고. 근데 원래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었어? 여기 아니지?
아니었어.
그새 했구나.
이제 거의 12월 다 돼가니까 11월 말이니까 우리 왔을 때는 중순이었잖아.
그러니까 다르다. 불 냄새나. 여러분도 냄새 나죠? 원래 우리 vlog는 냄새도 나거든요. <laughs> 여러분 사람 더 엄청 많아졌어요. 원래 안 그런데. 울린다. 우리도 수그리고 좀 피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본의 아니게 사진을 가리면 안 되지.
아니야, 괜찮아.
쟤네가 수그리잖아.
사람들은 우리를 보지 않아.
아니 그래도 사람 진짜 많다.
아, 저게 돌아가는구나.
다 핸드폰 들고 있는 게 아주 진풍경이군. <laughs> 근데 막상 핸드폰 찍다 보면은 실물은 못 보는 거 알지?
꼭혀. 주방.
여러분 딱히 먹고 싶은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얼큰한 거나 먹자 하고 여기 또 왔어요. 주방. 와, 탕수육 때깔 보소. 와, 삼선볶음밥. 자, 여기 짬뽕에다가 탕수육에다가 삼선 볶음밥에다가 짬뽕 국물 요 세트 요렇게 딱 시켜야 돼. 여러분 여기 일하시네요. 외벽을 깨끗하게 칠하고 계십니다. 잘 먹었어요. 저기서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고추 잡채밥도 먹어보고 삼선밥도 먹어봤지만 그 짜장밥, 고추 잡채는 제 입맛에는 너무 달고 진했고요. 짜장이 들어간 게 되게 맛있네요. 얼큰한 거 드시고 싶을 때 짬뽕류 드시기엔 진짜 좋아요. 여러분 대형 트리가 생겼어요. 대박스. 캐롤 나와.
크리스마스 때 이래서 유럽을 오는구나. 내일 가는데 이제야 느끼네. 그래도 이 분위기 살짝 보고 가서 다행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 호텔에 다 왔어요. 이제 가자. 여기 우리 호텔 가자.
가을교 한번 걷자 해질 때. 좋구만.
여기 근데 왜 처음 왔을 때 이 느낌이 안 났지? 무섭기만 하고.
해가 안 떴으니까.
아, 역시 나는 태양을 쫓아가는 여자야. 굴뚝빵 먹어요.
<laughs> 건너가서 카페 가자.
그럼
커피 안 마실 거야?
먹어요.
그래요?
<laughs> 개 잘해.
이?
낮에 보는 까르교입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졌지? 와, 다 보이네. 저기를 찍어야 되는데. 멋있죠? 와, 대박. 이 날씨가 좋아야 되네. 왼쪽 보소서.
어디?
왼쪽. <laughs> 여러분, <laughs> 실버라인 뭐랬는지 알아요? <laughs> 아, 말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재미가 없어지네.
재미없어.
오!
왜?
관광객들이 보여. 여러분, 이런 데가 있네요.
네. 오! 할 정도로 놀랄 일이야?
여러분, 떨어져요. 조심하세요. 나 지금 근데 종아리 지금 알지? 오, 알, 알, 오, 알스. 돌길을 걸어요. 발바닥이 매우 아픈 길.
다 왔네. 여기네.
여기가 레논 벽이라고 합니다.
존 레논.
이런 느낌이네요. 잠잠잠. 오, 벽에 그림들이 막 있어요. 이렇네요. 오. 존 레논 씨는 해리포터를 닮으셨다.
비틀즈. 아, 영국 사람이라 그런가?
셀카를 찍는다.
여기 버스킹도 하고 한대.
이 차 귀엽다. 폴로인가?
우와, 진짜 장난 아니야.
여러분, 어떤 남자분들이 사진 찍어달라 그래가지고 저 뒤에 지금 분들이 사진 찍어드렸거든요. <laughs> 그랬는데 뭐 이런 거 하길래 Do you know heart? 이랬더니 갑자기 예! 이러면서 사랑해요! <laughs> 완전 웃겨. 역시 사진은 찍어주는 사람이 까불어야 돼.
맞아. 정답이야. 아, 근데 여기 돌길 장난 아니다. 진실이 쥐날만 하네.
맞아. 여러분 진짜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
미치지 마. 다 왔어.
와, 하늘 보소.
하늘?
트루버들 하늘 보소. 여러분, 저희가 카페를 대충 찾아가지고 거기 후기를 한 줄 보고 가는데요. 뭐라고 써있었냐면요. 지나가다가 얻어 걸렸음 한번 잡숴보세요. <laughs> 그래서 잡숴보러 가요.
여기 이 시국 대사관이다.
시끄럽다고? 왜요?
아, 첫 번째로 no smoking 카페인 거야.
2003년에. 오케이.
2003년부터 여기 첫 번째로.
카페. 나는 니카라과.
두 잔.
아, two 니카라과, please.
Mm-hmm. And what kind of coffee? Like espresso, cappuccino, Americano.
아, 아메리카노. 오빠도? Two 아메리카노.
Mm-hmm. Nicaragua.
물 조절을 자기가 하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어이. 달아?
응.
꿀케이크.
엄청 달아. 여러분, 저 너무 졸려서 카페에서 잤어요. <laughs> 누워서 잔 건 아니고요. 이렇게 기대가지고, 아, 이 사람한테 기댄 거 아니고요. 이렇게 그 창틀에 이렇게 기대가지고 자버렸어요. 그랬더니 엄청 개운해요. 커피를 내려보려고 합니다. 이게 사용법이 요렇게, 어우씨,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물도 넣어놨네. 쇠물일까요? 그냥 쓰면 될까? 그래도 새로 해야겠죠? 뭐 커피포트에 뭐 양말을 삶는다 뭐 이런 얘기도 있긴 하지만, 오, 이건 물 안 해도 되겠다.
아까 만족스럽지 못했구만.
어쩜 맛없었어. <laughs> 어떻게 알았지?
네.
커피가 얇았어.
어.
여기는 네스프레소인데 난 일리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물론 얘는 디카페인이긴 하지만 근데 일리도 디카페인을 제가 먹었거든요. 일리가 더 맛있어요. 여러분, 둘 다 편집하다가 여기 체중계가 있더라고요. 실버라인이 발견했어요. 짠! 한번 재볼게요. 지금 옷을 엄청 두껍게 입어서 한 1.5kg에서 2kg 빼야 될 것 같은데 나 올라간다!
땅바닥에 있다. 뭐 안 쪘다.
그냥 비슷한 것 같은데.
응.
오빠는 100% 쪘어. 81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 옷이 비싸대.
이거 아니야. <laughs> 비싸진 않잖아. 이거 솔직히 1kg밖에 안 돼. 만약에 많이 한다 해도. 근데 여기 액자 삐뚤어져 있다.
나도 알아. 그거는 내 강박으로 이미 발견했어.
<laughs>
이미 마음에 들지 않아.
저것도 삐뚤어졌어.
이미 마음에 들지 않지만 그래도 뭔가 색감이라는 게.
<laughs> 고스럽다며. 하이염. 여러분, 조식 먹으러 갑니다. 어제 그냥 기절해서 잤어요. 아, 네. 집에 갑니다. 자리를 잡아주셨습니다. 과연 커피의 맛은? 되게 처음 먹어본 맛이다. 어, 맞다. 먹을 거 많아?
여기? 응.
먹을 게 엄청 신선해. 제가 가져온 조식입니다. 오렌지 주스 너무 맛있지 않아?
베스방 2개! 하나. <laughs> 동시에 넣으려다가 실패. 둘. 와. 여러분, 체크아웃합니다. 올 때와 다르게 목도리를 들고 다니니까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짐을 줄이기 위한 옷을 입었습니다. 이제 프라하 빠이빠이입니다. 아예 동유럽 여행 안녕. 잘 있으렴, 호텔아. 이것도 언제 또 깎아서 드셨구만. 이거 잘라가지고. 맛이 어때요?
그냥?
그냥 사과요?
어.
이 짐을 맡겨야 되는데 올라가는데 잠시 계단이 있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나 모르겠어. Today is checkout day, so we want to keep my luggages, but my luggage is downstairs. I can't find the elevator, so my husband wait there. My luggage is yeah.
Just a second. May I have your last name, madam?
Oh yeah, SEO.
E-O. I will find it's perfectly fine.
24. Yeah.
Just to see. Oh yes, sure. I will send someone to collect the luggage and bring it to our storage. Yes?
Yes, but no, no, no room.
From the room to
Downstairs.
downstairs.
Yeah.
Minus jedničky s kuframa. Chtějí je dát do storage, myslíš, že by si tam mohl. He will take care of it. He will bring it right away. He's on his way to help you. Yes?
Okay. I will wait there.
Absolutely.
Thank you. 여기로 온대.
근데 왜 표정이 그래?
열심히 영어 했거든.
어.
그분이 아리송한 눈빛으로 그래서 너의 말뜻이 이것이냐?
응.
그래서 <laughs>
Just to double check if you didn't forget anything. I don't need it just to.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for staying with us, and we will see you later.
Thank you. Yeah.
Yes, perfect. See you.
와, 날씨 되게 좋다. 날씨가 엄청 좋아요. 여기 진짜 친절하네. 원래 여행은 집에 가려고 하면 날씨가 좋아지는 거야. 여러분, 해가 들었어요, 지금.
아,
여러분, 지금 우리 여행하면서 해본 적 별로 없는 거 아시죠?
이렇게 가려고 하면 이러네.
1억이지.
에이.
이것이 여행의 참념이지. 이런 식으로 다시 오고 싶게 만드는 거야.
아우, 눈부셔.
나도. 유대인들의 묘가 있어요.
이렇게 그냥 이런 길거리에 있어요. 여러분, 크리스마스 마켓이 엄청 화려해졌어요. 이거 무슨 일이야? 그래도 이거 보고 가네. 나 기대 안 했는데.
그래. 근육이 엄청나네.
남자야. 내가 봤어. 저 사람 에코 들고 다녀. 여기 에코 찾아보자, 오빠. <laughs> 아니, 방금 제 비둘기가 이렇게 지나가가지고 진짜 놀라면 깍 이것도 아니고 알죠? 이거 본 것 같은데 여기 장면? 와, 근데 이게 또 해가 비치니까 다르구만. 새들도 신났어. 여러분, 이런 데가 나타났어요. 여기를 원래 왔었나? 여러분, 여기 에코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마 아빠 신발 한 개씩 사서 4켤레 샀어요. 어머니 아버님, 우리 엄마 아빠 연말 선물 겸 크리스마스 선물 겸 해서 에코 신발 여기 그래도 좀 비교적 싸니까 잘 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줬어요. 누텔라에 찍어 먹으라고.
어,
여러분, 뭐 발라주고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줬어요. 그냥 시나몬 빵인데?
음,
누텔라 맛이야.
응.
여러분, 저 이거 샀습니다. 엄청 짜. 15짜.
왜?
여러분, 티켓팅 했고요. 들어갑니다. 여러분, 여기도 브랜드가 은근히 있어요. 없던 샤넬이 여기 있네. 아, 화장품만 있나 보다. 여러분, 아까도 비어있더니 여기 tax refund는 비어있어요. Tax refund 못 받고 갑니다. 이제 곧 비행기 탈 건데 우리는 한국에서 만나요? 도착해서 버스 기다리면서 커피 마셔요.
어이구, 깜짝이야. Hey, hi, hello.
하이요, 어서 오시오.
안녕하세요.
잘 다녀와시오.
네, 잘 다녀왔습니다.
잘 다녔어. Hi요.
네.
아, 배고파.
안녕하세요.
빨간 끈인데 있어, 끈이.
응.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패션용이고.
비슷하네, 지금 아까 신었던 거하고.
어, 맞아.
오.
끈 하나가 있어. 순종스 hi.
오.
이거 좀 그냥 안 미끄러지게 좋을 것 같아.
그렇게 잘 미끄러졌어.
엄마 하도 자빠져 돼가지고. 아, 끈 여기 있다.
이거 좀 치셔. 이거 좀 그래.
네. 네, 잘 지냈어?
뭐?
응?
오, 딱 맞아.
그지? 나 37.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스왈로브스키.
뭐야?
이거 엄마 스타일이야. 봐봐. 짠!
예쁘다.
Bling bling.
비싸 죽겠는데.
순종아 hi. 순종이야 귀여워. 대왕 부대찌개. 여러분 집에 왔고요. 밥 잘 먹고 엄마한테 또 반찬도 얻고. 그러고 보니까 가서 이거 다 안 먹었다. 괜히 막 이런 단계 안 땡기더니 안 먹어버렸네. 아, 여러분 실버라인 이상해요.
말하지 마, 그거는.
여러분 근데 사실 오늘 결혼기념일이에요. 1년간의 협약을 잘 지켰네. 연장 계약이네. 저희는 여러분들 앞에서 2년 계약했습니다.
뭐 가위로 손 잘라?
이거 한번 해.
혈맥?
아. 자, 커팅식. 자, 성사를 축하하네. 연장 계약. 좋아.